어, 완전히 날라다니네요. 예. 한국으로 치면은 한 내려올 때 한 이 톤 어라운드 싣고 내려와서 육 점 오 톤 싣고 갑니다. 육 점 오 톤, 육 톤, 육 점 오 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시간을 비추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육일 일요일 아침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아침 일곱 시네요. 이제 해가 막 뒤쪽에서 떠오르고 있고요. 어, 지난주하고 똑같은 데 갑니다. 예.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있어요. 예. <laughs> 짐이 가벼워서 이 톤 싣고 가, 이 톤 사천 파운드. 예. 음, 또 똑같은 고속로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역시 테네시 내슈빌로 갑니다. 이제 오늘 저번처럼 똑같은 곳에 가서 켄터키하고 테네시주 경계까지 한 오십 킬로미터 남겨진 지점 가서 자고 내일 아침에 두 시간 남짓 달려서 가서 이거 트레일러 drop하고 또 empty 차고 그 금방 어디서 싣고 돌아오겠죠. 그러면은 화요일날 점심때쯤 또 돌아와서 쉬고 또 수요일날 하루거리 가서 목요일날 돌아오면 또 끝나겠네. 이번 주 스케줄도. 말이 시달라나? 네, 하여튼 일단 똑같아요. 아, 바람이 지금 아주 세게 불어요. 세게 불어도 뭐 짐이 가벼우니까. 네. 무거운 짐 실으면 더 앞, 앞에서 지금 불거든요. 바람이 더 안 나오는데 가벼우니까 그나마. 네. 지난주에 요 지역 갈 때는 눈이 많이 왔었어요. 똑같은데 이제 지난주보다 해도 좀 길어지고요. 지난주에는 어두웠는데 지금 흐려도, 예, 뒤에서 해가 떠올라서 맑습니다. 예. 이제 삼월 마지막 주네요. 예, 또 이렇게 삼월 달도 이제 끝나가네. 이번 주만 보내면. 어떤가요, 여러분들은? 예, 아직 좀 추위가 남아있죠. 올해 윤달이 껴가지고 음력으로 이월 달이 두 번 있다 보니까 겨울이 아직 놔주지 않고 있어요. 온도는 한 일, 이 도 정도 되는 것 같고, 올 주중에도, 이번 주 주중에도 좀 추위가 있다고 그래요. 아직까지는. 아, 사월 달 되면 괜찮아지겠죠. 이제 캐나다도 좀 있으면 꽃들이 필 거예요. 우측에 꽃들이 피고 지금 양옆으로 앙상한 나뭇가지들이 이파리가 이제 달리기 시작할 겁니다. 예. 조금씩 봄이 오는 소리를 느끼면서, 어, 또 하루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우, 지난주에는 집에 와가지고, 아, 아무것도 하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 좀 밀린 편집도 해서 빨리빨리 올려드려야 되는데, 이제 지금 삼월 첫째 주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그것까지 끝내고, 그래서 이제 사월이 오네요. 사월이. 예. 어느덧 벌써 이렇게 됐네요. 작년 이맘때 한국 대선 이재명 지지한다고 막 떠들고 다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됐네요. 그래도 뭐 시간은 자꾸 흘러가는 것 같아요. 시계가 돌아가는 것 같고. 안녕하세요. 굿모닝입니다. 오늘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아우, 지금 제가 있는 곳은 멤피스입니다. 멤피스. 멤피스 약간 도심지에서 외곽 쪽에 있는 곳입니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멤피스 쪽하고 멤피스 약간 사우스 이스트 쪽으로, 예, 있는 도시예요. 그냥 동네 보여드리려고, 예, 여기 동네로 지나가는데 웨어하우스들도 나오고 지금 픽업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내시빌에서 트럭 트레일러 하고 empty 차하고 여기 와서 바로 바꿔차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멤피스를 특별히 찍어드리는 이유는 <laughs> 어, 누구처럼 구질구질한 약간 좀, 예, 올드한 도시예요. 예. 어, 물론 이제 인종들도 좀 흑인계들이 좀 많이 살고 있고요. 예, 백인도 물론 많습니다. 음, 동네가 되게 올드한 도시예요. 올드한 도시. 그러니까는 좀 정비를 나름대로 깨끗하게 한다곤 하지만은, 어, 다운타운에 비해서는 아주 협소합니다. 그래도 뭐 집들도 있고요. 예, 집들도 많은데 중요한 건 이렇게 바시, 다니면서 보면 동네가 도시가 좀 솔직히 가난합니다. 이쪽이 좀 가난해서 도로 청소를 잘 안 해요. 길가 이런 게 정비가 제대로 안 돼 있습니다. 이제 달리면서 보면 길 옆에 그냥 막 쓰레기들 있고요. 예. 그나마 깨끗한 거예요, 여기는. 예. 그나마 깨끗한 겁니다. 그래도 뭐 사람들이 다 살아가는 동네고요. 예. 이런 길들 이렇게 달리면서, 예. 정말 뭐라 그러죠? 아, 좀 그래도 내가 사는 지역이 캐나다에 내가 사는 곳이 그나마 다행이구나. 예. 미국을 다니다 보면은 좀 오래된 도시들이 이렇게 약간 좀 그나마 지금 여기 눈에 보시기에는 여러분 깨끗해 보이지만 길 옆으로 쓰레기 천국입니다. 쓰레기 천국. 길가에 쓰레기도 많고요. 예. 여기는 truck stop을 가도 좀 많이 지저분합니다. 예, 여러모로 많이 지저분하고, 아, 좀 그래요. 예. 그래도 뭐 한 번쯤은 하이웨이 달리면서 맨날 보여주는데 이렇게 여기는 이제 이 트럭이 다니는 길 옆으로 하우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어, 이번에 여기도 진짜 오랜만에 왔네요. 이곳도 정말.
오랜만에 와서 이제 뭐 길게는 안 가요. 한 이 분 정도 가서, 어, 이제 local 탔다가 바로 하이웨이 타고 돌아갑니다. 어, 여기까지 거리는 토론토에서 구백칠십 마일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천오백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거리, 천오백 킬로미터가 넘죠, 조금. 예. 왕복하면 이천 마일, 예. 그 정도 되는 거리입니다. 어, 여기를 삼 일 만에 왔다 갔다 하는 건 가능하죠. 어, 이번에는 특별히 누즈 타임이 딴 데서 뭐 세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대로 올라가면은 어제 제가 잤던 하우스컵 거기를 지나서 잘 것 같아요. 어제도 한 거기서 한 이십 몇 분이 남았는데 거기서 한 이십 마일 정도 더 올라가서 잘 생각이에요. 어, 거기까지 남은 거리는 지금 삼백이십구 마일인데 제 logbook상으로 남은 시간은 다섯 시간 이십일 분입니다. 물론 제 차가 세팅이 육십오 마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냥 육십 마일로 잡아요. 보통 우리가 계산을 할 때. 그럼 육오 삼십이잖아요. 그리고 이십일 분이라는 시간이 있어요. 그럼 이십일 마일을 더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삼백이십구 마일을 어떻게 가냐? 어, 다섯 시간 동안 엑스트라로 이십 분 정도가 <laughs> 특별하지 않나 생깁니다. 예. 육십오 마일로 달리니까요. 그럼 대충 맞아 들어가죠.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내일 거기서 출발하면 거기서는 뭐 어제 하루에도 내려왔던 건데 여러분한테 누차 얘기했지만 캐나다는 열세 시간 운전을 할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거 충분히 들어갈 수 있고요. 오늘 차 세우고 내일 새벽에 출발하면 내일 그래도 한 여섯 시, 일곱 시 어라운드에는 회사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어, 어두워지기 전에 갈 텐데, 아, 트래픽은 좀 걸릴 것 같네요. 캐나다에서. 예, 돌아가면은 이제 화요일 날 돌아가는 거고, 그러고 나서 수요일 다시 나와서 왕복 한 천삼백 마일짜리 요 정도 타면은 삼천삼백 마일입니다. 그죠? 그럼 캘리포니아를 다니는 것도 그 일이 없어서 가는 거예요. 일이 없어서. 거기는 초보들이 경력사로 다니는 루트지만, 예, 그냥 편하게 쭉쭉 달리니까. 근데 이렇게 달려도 쭉쭉 달려요. 이 루트는 솔직히 West, Midwest road는 사실은 그렇습니다. 어느 드라이버든지 여기를 다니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겨울에도 내려오면은 눈이 없고, 예, 남쪽으로 쭉 내려왔다 가는 거니까 좋아요. 어, 제가 전에 있던 지엑스란에서도 사실은 이쪽에 오토 파트 하고 왔다 갔다 많이 했었죠. 했는데, 어, 요즘은 엘티엘로 많이 바뀌었어요. 어, 일이 많이, 예, 슬로우하다 보니까 메인 거래처가, 어, 올라오는 짐은 있는데 내려가는 짐이 없어요. 메인, 메인 거래처가. 그러다 보니까, 어, 엘티엘을 해서 내려가죠. 그러니까 드라이버한테 좀 대우는 좋게 해주는 반면 한편으로 문제가 이제 회사가 점점 힘들어진다는 거죠. 네. 에, 저는 뭐 엘티엘도 해보고 뭐 니퍼도 해보고 다 해봤잖아요. 다 해봤는데, 어, 엘티엘이 어떤 회사는 돈이 되는 회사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이 엘티엘은 일단 내 시간을 잡아먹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뭐 이번 같이 삼 일 만에 갔다 올 거리를 삼 일 반, 사 일씩 걸리게 되죠. 예. 여러 군데를 들리기 때문에. 어, 지금 제가 있는 회사는 완전히 풀 로드만 대부분이에요. 풀 로드. 가끔 뭐 엘티엘 개념이 아니라 한 군데서 실어서 두 군데로 가는 거는 있을 수 있어요. 예. 근데 뭐 특별히 뭐 더 뭐 적어놓은 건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다니는 로드는 솔직히 저도 옛날에도 이 회사 와서 놀란 게 너무 좋았어요. 좋았는데 일요일 날 나와서 목요일 날 퇴근하고 좋았는데 중간에 아 이게 코로나 또 오고 <clears throat> 물리적으로 상황이 안 좋아지면서 금액 돈 주는 게 좀 안 좋아졌었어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해가지고 잠시 나가 있었는데 이제 다시 정상 궤도로 왔고 뭐 사장하고 따로 얘기된 것도 있고요. 어, 전부터 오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저는 회사를 쉽게 쉽게 옮기진 않습니다. 근데 아니다 싶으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옮기는 성격이기 때문에 일단 다시 왔고요. 집에서도 가깝고 좋습니다. 뭐 지금 보신 대로 뭐 이런 길로 이제 여기 이게 하이웨이하고 연결돼 있는 약간 좀 고속국도라고 보시면 돼요. 고속국도. 예. 요거 타, 잠깐 탔다가 바로 하이웨이 빠져요. 하이웨이 빠졌다가 이백사십 번, 그러니까 이 멤피스를 외곽으로 도는 이백사십 번을 탔다가 다시 사십 번을 바로 탑니다. 뭐 특별한 지도상의 문제가 없으면은 요 길로 올라갑니다. 예. 근데 만약에 사십 번 하이웨이에 말 그대로 뭐 심각한 교통사고로 인해서 체증이 있다거나 그러면은 여기서 또 다르게 가는 방법이 있어요. 전에 여러분 저 텍사스 다실 때처럼 그 길로 올라갑니다. 그 길로 올라가면은 거리가 얼마 돌진 않아요. 많이 돌진 않아요. 한 삼십 분 정도 돕니다. 근데 제가 전에도 얘기 드렸지 뜻이 그건 도는 게 아니에요. 예. 도는 게 아닙니다. 그건 절대. 예. 예, 지금 부지런히 가면 여기 지금 한 시 십팔 분인데 대략 한 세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사십 분 통과하는데. 세 시간 정도 걸리니까는 네 시 십팔 분. 중간에 바이패스 길로 해서 얼른 올라가면은, 예, 빠져나가겠네요. 네 시 일, 네 시 십일로 지나가진 않을 거예요. 어, 시간대별로 다른데 네 시쯤에는 퇴근 시간이기 때문에 트래픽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 바이패스 하는 길이 있어요. 그 길로 빠져나가면 돼요. 자, 지금 국도 타고 좀만 가면 이백사십 번 탔다가 바로 사십 번 타고 올라갑니다. 이제 멤피스 이스트 쪽, 네, 이스트 멤피스 쪽에서 지금 저는 이제 빠져나가고 있고요.
이쪽 멤, 이쪽 멤피스 테네시 쪽하고 미시시피주하고 경계가, 테네시주, 미시주, 미시시피주 경계는 아, 좀 그래요. 예. 뭐 굳이 또 말하면은 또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니까, 예. 그냥 제 느낌을 얘기하는 거니까, 예, 오해는 없으시고. 아, 그렇게 또 트래픽 전에, 예, 무사히 또 빠져나갑니다. 어, 지금 이번에 내려올 때는 사천이백 파운드 싣고 내려왔는데요. 지금 만 사천 파운드 싣고 올라갑니다. 아, 어, 완전히 날라다니네요. 예. 한국으로 치면은 한 내려올 때 한 이 톤 어라운드 싣고 내려와서 육 점 오 톤 싣고 갑니다. 육 점 오 톤, 육 톤, 육 점 오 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통계산을 잘 못해서요, 제가. 예. 아, 다시 내시빌로 가죠. 예. 나가자마자 한 오 분 정도 달리면 또 사십 분 바로 타야 돼요. 예, 지금은 괜찮은데 이따가는 한 두 시간 지나면 정체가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이거 라이브 로딩이었는데 여기도 기존 거래처예요. 거래처인데 여기 짐이 가벼워요. 가벼운데 마침 제가 도착한 시간이 열두 시였는데 아우, 점심시간 시간 전에 열두 시 반에 점심시간인 것 같아요. 후딱 실어주고 밥 먹으러 갔어요. 다들. 저도 밥 먹고 좀 천천히 출발했습니다. 어차피 삼십 분 리셋을 해야 돼서. 아, 아, 이제 이백사십 번을 탈 거, 타고 이제 오 마일 가서 사십 번 타고 다시 내시빌 쪽으로 갑니다. 어, 어, 길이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도심지를 다닐 때는 사실은 많이 막혀요. 막히는 시간만 잘 피하면은, 올곳이 미국 하이웨이는 그동안 제가 가서 보여드렸지만 도심지 구간을 빼고는 육십오 마일 풀 세팅으로 달릴 수가 있어요. 물론 저는 육십오 마일로 block이 돼 있지만 솔직히 마일리지는 다 칠십 마일 존이에요. 칠십 마일, 칠십오 마일 존. 예. 이렇게 또 멤피스를 벗어나고 있고요. 예. 어, 사십 번 구간은 제가 전에 아까 아침에도 라방에 잠깐 얘기 드린 것 같은데, 어, 텍사스 갈 때 멤피스, 웨스트 멤피스 쪽에서 쭉 서쪽 텍사스 쪽으로 가는 거 보여드렸죠. 사십 번. 어, 지금 제가 지나온 구간은 내슈빌에서 그쪽 멤피스까지 오는 사십 번 구간이에요. 뭐, nothing 없어요. 특별한 거 없어요. 정말. 네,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멤피스 출입 또 이렇게 끝나고요. 아, 뿌듯하네요. 예. 이번에 사실은 지난주, 지지난주 그대로 내시빌 와가지고, 지난주에 내시빌 왔구나. 내시빌 와서 바로 올라가고 조금 마일리지가 미온한 듯 했으나, 예. 어, 이거 올라가고, 아마 이거 올라가면은 또 켄터키 배리어를 가라 그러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예. 확실하지 않아요. 예.
내려오다 똥개를 찾을까? <laughs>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해서 무사히 픽업까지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요. 내일 아마 집에 제가 도착하게 되면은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또 하루를 무사히 마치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어, 이제 열심히 가서, 예, 열심히 가서, 그, 저기 뭐야, 저거 할 거예요. 열심히 돌아가서 자야죠, 빨리. 예, 자고, 내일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떠날 겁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일어난 시간이 아마 다섯 시 한 반쯤 일어났는데, 얼추 내일도 비슷하게 출발 좀 더 일찍 일어나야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또 하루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사십 분 타는 구간까지 한 이 마일 정도 남았는데 조금 차들이 들락날락하면서 정체는 있어요. 아, 얘가 천천히 간 거네. 이런 엑스엑스. 예. 아, 이렇게 사십 번 타는 데까지 보여드리고 오늘 방송 마칠게요. 어, 무사히 또 집에까지 갈 수 있도록 열심히 안전운전하면서 돌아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굿모닝이었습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